자, 들어갑시다. <clears throat> 과거 분사도 앞에서 6과에서 정확하게 설명해놨고 니네가 그걸 개념을 가지고 와서 여기를 봐야 돼. 봐봐. You might show. 너는 보여줄지도 모른다. 보여주다 나왔으면 이제 목적어 필요하겠지. 근데 사람 먼저 보이네? 사형식도 가능한 동사야. 그들에게 the mountains. 어떤 것을? 산을 보여주고 싶을지도 모른다. 설악산 국립공원의 산. 또 하나 더 beaches. 해변인데 부산의 해변. The Royal Palace. Royal 왕의 궁전. 왕의 궁전 in Seoul. 서울에 있는 왕의 궁전. 혹은 the smiles. 또 웃음들, 아이들의 웃음들을 보여주고 싶을지도 모른다. 자, 직접 목적어가 굉장히 길게 나왔는데 선생님이랑 세웠던 논리 기억하십니까? 아, 원리 기억하십니까? 명사가 쭉 여러 개 이어졌다고 해도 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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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에 and나 or로 이 명사가 나열됐다는 표시를 보여준다고. 산, 해변, 왕궁, 또 그리고 혹은 웃음들, 여기까지 이어진 거야. 자, 여기 나왔던 이 단어 맨날 헷갈릴 수 있으니까 적어줄게. Royal과 loyal이야. 이게 왕의라는 뜻이고 얘는 충성스러운이라는 뜻이거든. 충성스러운. 헷갈리지 말라고. 왕이야. 크라운 생각하라니까. 크라운 왕관. Loyal 하면은 slave. 충성스러운 이 노예를 기억해줘. 노예. 오케이? 두 가지. 자, 뒤에 봅시다. 자, 여기까지 문장 끝난 거 보이지? 아이들 뒤에 명사 뒤에 완전한 문장 끝난 문장에 또 dressed가 나왔는데 동사가 아니겠죠. 과거 분사겠죠. 형용사의 역할이고 자, 봐봐 봐봐 봐봐. 명사의 뒤에 형용사가 왔다는 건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시제 보고 뭐 are 정도가 생략돼 있다는 거 보이죠? Children 복수니까 who are dressed in colorful 한복. 뭐를 입혀진? 다채로운 한복에 입혀진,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자, 원래 이걸 숙어로 보통 외워두거든. Be dressed in. 아이, 못 쓰고 있네. 다시 미안. Be dressed in. 이거 합쳐가지고 뭐뭐를 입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하거든요. 뒤에는 명사 형태 나와. 뭐뭐를 입다 이렇게. Be dressed 입혀졌다. 이곳에 여기에 입혀졌다. 이 정도의 뜻이야. 해석되겠지? Dressed in colorful 한복 보일 거야.
자, 여기까지 봅시다. 이제 이 빈문장으로 넘어가서 또 우리가 볼 건데 he가 주어인 거 보이죠? He가 주어인 거 보여? 그는 어떠어떠하다. 어, be동사 뒤에 뭐 나왔어? 보어 자리에 과거 분사 온 거 보이지? 알려진으로 해석되지? 그는 알려졌다. 왜 알려졌을까? For his images. 그의 이미지들 때문에, 사진들이죠. Of pine trees. 소나무들의 사진 때문에 알려졌다. 자, 이제 우리가 이거를 또 숙어로 기억을 하는데 be known for가 뭐뭐 때문에 알려지다라고 해석을 하잖아. 자, 그게 사실 be가 동사고 얘가 보어였고 얘는 전치사 뭐뭐 때문에로 쓰였다는 거 같이 기억해주면 그게 훨씬 더 쉽다고요. 원리를 알라고 쭉 해석될 수 있게. 자, 뒤에 볼게. 뭐 이런 것도 숙어로 나오기도 하거든. be known as요. 헷갈리지 말라고. Be가 동사, known이 과거분사 보어로 as는 뭐뭐로서가 나오잖아요. 뭐뭐로서로 해가지고 뭐뭐로서 알려지다. 어, 이 뒤에 뭐 나오는 거야? 별명이 나오는 거지, 별명. for는 이제 뭐 나오는 거야? 뒤에 이유가 나오는 거지, 이유. 정확하게 기억해주면 돼. 별명과 이유로. 자, 그는 알려졌다. 그의 이미지로 알려진 게 아니고 이미지 때문에 알려진 거죠. Of the pine trees. 소나무들의 이미지 때문에 알려졌다. On the hills. 그 언덕 위에 있는 소나무들의 이미지 때문에 알려졌다. 문장 어때? 완벽하지? 자, 이번에 뭐 나왔다? 현재 분사 나왔다. 둘러싼이라는 해석이 되지. Surround가 둘러싸다라는 뜻이니까 둘러싸고 있는이라는 능동형의 현재 분사가 형용사의 역할을 하고 있다. 어? 명사 뒤에 형용사요? 그럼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be동사 시제 맞추고 수일치 맞춘 거지. Surrounding 뭐 하고 있는? 둘러싸고 있죠. The town of 경주, 경주 도시를 둘러싸고 있는 그 언덕 위에 나무들의 이미지 때문에 잘 알려졌다. 이 정도의 뜻이네. 뒤로 가봅시다. In fact, 실제로 pine trees are found all over Korea and are a familiar landscape to most Koreans. In fact, 실제로 소나무들은 주어 동사 보이지? are 어떠어떠하다. 뒤에 형용사 나왔으니까 어떠어떠하다로 해석되는 거지. 찾는 게 아니고 찾아진이라는 과거 분사가 되죠. 형용사의 역할인 거야. 자, 이런 거 내가 뭐라 그랬었지? 이런 거 합쳐서 be동사에다가 보어 자리에 pp 온 거를 뭐라고 한다고요? 어, 수동태라고 한다 그랬었지.
소나무들이 발견되었다. All over Korea. 한국 전역에서 발견되었다. 그리고 등위 접속사 보이면은 병렬 구조 일어나는 거 보일 거야. Trees 보이죠? 여기 생략된 거. Pine trees. 소나무들은 are a familiar landscape. 친숙한 풍경이었다. Landscape, 풍경이란 뜻이죠. To most Koreans. 대부분의 한국인들에게 친숙한 풍경이었다. 해석되지? 여기까지요. 수동태 조심합시다. 자, 뭐 미심쩍어서 하나 알려주는 건데 얘가 find인지 아니면 are found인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는 거거든. 생각을 해보는 거. 뒤에 이 find 했으면 찾다라고 해석되잖아. 얘는 합쳐서 찾아졌다라고 해석되잖아. 얘 이거 능동형의 동사였으면 최소한 뒤에 뭐가 있을 거다? 목적어가 있을 거고 이런 수동형이 나왔다면 뒤에 목적어가 존재하지 않을 거예요. All over Korea, 한국 전역에 전치사구지? 목적어가 없어요. 수동과 능동의 구분은 목적어의 유무로서 판단해주면 되는 거야. 뒤로 가볼게. They were very different from richly decorated ceramics made in China and Japan. They가 아마 백자들을 나타내는 것 같은데 백자들은 were 어떠어떠하다, very different, 아주 달랐다. 문장 끝. From the richly decorated ceramics, 여기까지. From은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 형태 와야 되지. 그 명사 형태 앞에 있던 decorate는 동사가 아니고 과거 분사, 즉 형용사의 역할이겠죠. 장식된으로 해석해야 돼. 장식된, 얘가 동사에서 변형된 형용사니까 여전히 동사의 속성이잖아. 잘 생각해. 동사를 설명하려면 부사가 필요해. 기억할 수 있겠지? rich가 아니고 richly 들어가야 돼. 어떻게? 아주 뭐 화려하게 장식된 세라믹들과는 달랐다. 세라믹도 도자기예요. 자, 여기까지 문장 끝났지? 이번에 과거분사 형용사가 명사 세라믹의 앞에서 그 명사를 설명했고 뒤에 갈게. 이미 문장 끝났어. 뒤에 나온 made도 절대 동사 아니겠죠? 과거 분사로 형용사의 역할을 하고 있구나. 이번엔 명사의 뒤에서 형용사가 그 명사를 설명하고 있으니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시제 일치시켜서 복수 보고 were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지. be동사까지요. 자, 만들어진 in China and Japan. 중국과 일본에서 만들어진 도자기, 이 화려하게 장식된 도자기들과는 달랐다. Be different from 아까 알려줬지. 뭐뭐와 다르다. 숙어로 외우셔도 돼요. So 세모칠게. So 그래서 그래서 쿠는 captured, 포착했다. these, 이러한, 얘 지시 형용사인 거야. 이러한이라고 해석되죠? 형용사니까 뒤에 명사 필요한데 아직 더 나오는 거야. stained, 얼룩진이라는 뭐가 되겠어? 얼룩지게 하다가 아니고 얼룩진 동사 자리 아니잖아. 과거분사, 형용사 자리요. 해석은 얼룩진. 얼룩지고, 자, 형용사끼리 쭉 이어지는 거야. comma comma and 보이죠? 쭉 나열. 얼룩지고 cracked, 쪼개진, 역시 과거분사, 형용사 역할. 쪼개진. 자, wear가 닳게 하다라는 뜻도 있거든. 그래서 역시 또 과거분사, 형용사의 역할인 이제 닳아버린으로 해석해주면 되죠. 닳아버린. 자, 볼게. 구는 포착했다. 이러한 얼룩지고 쪼개지고 닳아버린 표면들을 포착했다. 얘가 목적어인 거야. 이해됐어? 표면들 어떤 것에? Old vessels. 오래된, 자, 오래된 vessels 하면은 뭐 담을 것 이렇게 해석이 되죠. 담을 것들. 오래된 vessel 하면은 원래 이렇게 뭔가를 두는 곳 혹은 타는 곳 이런 거를 나타내거든. 그래서 오래된 vessels 아마 담을 것들이라고 해가지고 여기서 도자기를 나타내고 있는 것 같아. 오케이? 오래된 vessels, 담을 것들이요. In a beauty light. 어디에서? Beautiful, 아름다운 불빛에서요. 아름다운 불빛에서. A가 왜 붙었냐면은 관사가 붙은 거는 뒤에 명사가 왔기 때문이지. A beautiful light. 예쁜 불빛에서 오래된 담을 것들, 즉 도자기들의, 오래된 도자기들의 쪼개지고 얼룩지고 닳아버린 표면들을 포착했다. 해석되나요? 과거분사가 즉 형용사 역할로서 명사의 앞에 있었던 애들이네. 문장의 필수 성분이 아니겠죠? 기억하지? 뒤로 가볼게. He wanted to show the experience of people affected by these changes in his pictures. 자, 그는 주어, 그는 원했다 동사, 목적어 필요한 자리에 to부정사 보였네? 명사적인 용법인 거죠. 오케이? 그는 원했다, 보여주기를 원했다. to부정사 동사의 속성이 넘어서 받아준 목적어야. The experiences, 경험들을 보여주길 원했다. 사람들의 경험들을 보여주길 원했다. 여기까지 문장 끝. 이해됐나요? 자, 여기까지 문장이 끝났고 여기 봐봐. Affected. 얘 뭐가 되는 거예요, 이제? 문장의 동사 자리 아니야. 문장 끝났잖아. 과거분사가 형용사로서 어떤 역할? 형용사로서 어떤 역할? 그치. 앞에 있는 명사를 설명하는 역할이죠.
자, 그런데 사람들의 경험들이요. 사람들의 경험들. 여기에선 affected 일단 한번 볼게. 영향을 받은 by these changes. 이러한 변화들에 의해서. 지시형용사 이러한 변화들에 의해서. 얘가 진짜 명사죠. 전치사 뒤에 있는 목적어. In his pictures. 그의 그림들에 있는 이러한 변화들에 의해서 영향을 받은 사람들의 경험들을 보여주었다. 보여주길 원했다. 자, 볼게. 얘 사람들을 가르치는 게 맞네요. Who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시제 맞춰서 be동사 were로 가주시면 되겠죠. 이해됐어? 다시 볼게. 그는 원했다. 보여주기를 경험들을. 사람들의 경험들을. 영향받은 사람들의 경험들. 이러한 변화에 의해서 그의 그림에서요. 자, 그의 그림에서는 어디를 설명해 주냐면은 전치사가 보여주길 원했다. 그림에서 보여주길 원했던 거야. 이해되니? 오케이. 뒤에 가봅시다. These photographs capture the small houses and narrow alleys of small town in Seoul. 여기까지. 이러한 그림들은 지시형용사 또 보이죠? 지시형용사 이러한 그림들은 포착했다. 작은 집들을요. 그리고 좁은 골목길들을요. Of a small town in Seoul. 서울에 있는 작은 도시의 좁은 골목길과 작은 집들을 포착했다. 문장 끝났어. 뭐 하기 전에요? They가 누구를 가리킬까? They가 누구를 가리킬까요? 앞에 있던 houses와 앞에 있던 alleys를 가리키는 거지. 뭐뭐 하기 전에. 이 전에라고 해석하는 거 아니야. 바보처럼. 전에 이따위로 해석하는 게 아니고 접속 부사가 나왔으면은 내가 뒤에 있는 동사 뒤에서 해석하자 그랬죠. 그것들이 were cleared away. Were cleared. 원래 이게 clear가 뭐 이게 개간하다라는 뜻이 있거든. 개간하다. 뭐하냐면 다 밀어버리는 거야. 밀어버리는 거, 다 지워버리는 거야. 자, 그것들이 were cleared away. 뭐 되기 전에? 지워지기 전에. 결국에 개간되기 전에. Clear away까지 기억합시다. 이어 동사예요. 그래서 과거분사 나왔어도 away는 그대로 붙여줘야 돼. Were cleared away. 다 개간되어 버리기 전에. 왜 개간됐을까? 문장 끝난 다음에 나왔던 to부정사는 명사적인 용법은 아니겠죠. 명사 자리가 아니니까. 앞에 뭐 형용사, 명사도 없으니까 형용사도 아니고 부사적인 용법. 해석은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되겠지. To make 만들기 위해서. 바보처럼 이 룸을 방이라고 해석하지 마. 공간이란 뜻도 있죠. 공간을 만들기 위해. For apartment buildings.
아파트 건물들을 위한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해석되나요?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까지. 뒤로 가볼게. These kind of relationships are seen less in today's crowded cities, filled with tall apartment buildings and busy streets. 자, 지금 진짜 길게 나오는데 지시 형용사요. 이 kinds of 내가 뭐라 했어? 이러한 종류의 형용사니까 종류의. 신경 쓰지 마. 얘가 진짜 주어야. 명사 앞에 있는 형용사 문장의 필수 성분이 아니기 때문에 수일치는 명사에 맞춰주시는 거예요. 주어에. 이러한 종류의 관계들은 are seen 보여졌다. 해석됐나요? 자, 보다가 아니고 보여졌다. 과거분사 보이지? 수동으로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보다가 아니고 보여진. 이러한 관계들은 보여졌다. 근데 어떻게? 덜 부사가 되겠죠. 얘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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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뭐야? little의 비교. 거의 보여지지 않았다 이 정도의 뜻이죠. 부정형이에요, 부정. In today's crowded cities. 어디에서? In 전치사구니까 뒤에 명사 필요한 거야. Today's. 이거 뭐야? 소유격이니까 형용사죠? 오늘날에 얘가 명사잖아요. 그 앞에 있던 얘는 동사 아니겠죠? 과거 분사겠죠. 형용사 역할 수동적으로 해석은 붐비게 된. 그래서 붐비는으로 해석해줍니다. 다시 볼게. 이러한 종류의 관계들은 are seen less 거의 보여지지 않는다. In today's crowded cities. 오늘날의 붐비는 도시에서. 문장 끝. 자, 이번에 또 filled 동사 자리 아니잖아. 과거 분사 자리죠. 형용사의 역할로서 수동. Which were 시제 보고 which cities 복수니까 are가 생략되어 있다는 거 보이겠네. Cities which are filled 모든 cities 채워진 cities with tall apartment buildings 키가 큰 아파트 빌딩들과 바쁜 거리들로 가득 채워진 도시와는 붐비는 도시에서는 거의 보여지지 않는다 이 정도의 뜻인데, 자, 이거 be filled with를 맨날 숙어로 외워놨을 텐데 아니라니까. 원리를 아시라고요. Be filled 동사 보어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가 필요했던 거야. 얘랑 같이 쓸 수 있는 게 뭐 있었지? Be full of 뭐뭐로 가득 차다. Be 형용사 당연히 전치사 오는 거지. 자, 봐봐. with of 서로 다른 거 따로 외워주세요. 따로 기억합시다.
자, 이제 드디어 드디어 이 중요하다고 얘기했던 현재 완료가 나왔는데 현재 완료에 대해서 정확하게 짚고 앞에 나왔던 것들까지 한번 쭉 보고 넘어갑시다. 뭐 여기 중요한 거 좀 많이 보이네. 자, 현재 완료는 had나 has 플러스 pp 형태를 나타내는 거거든. 자, 이거 뭐 3인칭 단수가 주어일 때 has를 쓴다는 건 알고 있을 거야. 얘를 알아두라고. 얘 조동사라니까. 얘는요, 동사 자리야. 조동사가 동사 원형을 뒤에 받아준 게 아니고 특이하게 과거 분사 형태를 받아주는 조동사라고 얘기했었죠. 이해됐어? 해석은 얘는 없어요. 얘를 해석해주면 돼. 단 능동으로. 진짜 동사니까요. 오케이? 계속 얘기했었던 그거지. 자, 그런데 이거의 원리를 기억해 주자면은 현재 완료란 한글로 적어. 과거에 일어난 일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칠 때, 영향을 미칠 때 쓰는 시제죠. 과거에 일어난 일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칠 때 쓰는 시제다. 자, 일반적으로 얘만 해석을 해주면 되는데 해석상에 조금 더 그 해석상의 완벽함을 더하기 위해서 용법에 대해서 기억을 합시다. 현재 완료는 네 가지. 완결 개경으로 기억할게. 완료, 결과, 계속, 경험이요. 그거까지 완벽하게 기억해주면 돼. 중학교 때 배웠던 개념일 거야. 자, 완료적인 용법일 땐 이제 과거에 일어났던 일이 현재 와서 끝난 거야. 끝, 끝 이렇게 되는 거. 그래서 just 이제 막, already 뜻은 너희가 적어. 모르면 already 이미, yet 아직. 이 정도의 완료의 힌트가 보일 거야. 부사로. 결과면은 have pp 형태에서 이런 동사들이 보일 거거든. gone이나 lost 같은 거야. 오케이? 자, 이제 계속적인 용법일 때는 for나 since라는 힌트가 있을 거야. for 뭐뭐 동안, since 뭐뭐 이후로로 해석되지? since 니네가 뭐뭐 이후로, 뭐뭐 때문에 헷갈릴 수 있는데 뭐뭐 이후로 쓰일 때는 주절의 시제가 현재 완료로 나와 있을 거라고. 경험일 때는요, 이제 뭐야? 경험일 때 안 해봤어요, never. Ever 지금까지, before 이전에, 뭐 once 한 번, twice 두 번, three times 세 번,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다고. 오케이? 자, 이런 거 기억해 주시고요. 힌트들을 외워주시면 돼요. 외워주면 한 방에 풀려, 이거. 한 방에 다 돼. 그리고 어떠한 힌트도 없으면 그냥 완료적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아, 완료용법이구나 이렇게.
자, 그거 보고서 우리 들어가 볼게. 들어가 볼게. 자, 여기. For years, 여러 해 동안, 뭐 힌트 하나 보이지? 여러 해 동안 한국 photographers, 사진 작가들은 have 동그라미, tried 동그라미. Have에 동그라미를 칠하는 이유는 뒤에 PP 형태가 있는지 보라고. 해석하지 말란 소리죠, have를. Have tried, 노력했다. 뭐 하려고? 포착하려고 노력해왔다. For가 보이니까 아, 완결 배경 중에 계속적인 용법이구나. 바로바로 나오죠. 오랫동안 노력해왔다. Capture, 포착하려고. to부정사가 여전히 동사의 속성이 남아서 받아준 목적어. 본질을 포착하려고. Of Korean, 한국의 본질을 on camera, 카메라에 포착하려고 노력해왔다. For 보이죠? 아, 계속적인 용법이구나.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제 뒤에 거 봐봅시다. From the landscapes of big forest to the details of porcelain vessels and the smiles of the people. 자, from A to B 구조 기억하나요? From 명사 to 명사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 이 A라고 하고 얘를 B로 하면 A부터 B까지 이렇게 된다. 봐봐. From the landscape, 풍경부터 big forest, 누구의 풍경이야? 큰 숲의 풍경부터 to the details, 세부 사항까지. 뭐 porcelain vessels, 도자기 담을 것들에 그리고 또 어떤 것까지? to에 이어진 명사지, 그지? The smiles of the people, 사람들의 웃음까지. Their works, 그들의 작품들은요. work 자리가 지금 주어 자리니까 작품으로 해석해야 되겠지. 작품들은 현재 완료 보여야 돼요. Have made, 만들었다. A deep impression, 깊은 인상을 만들었다. 우리에게 깊은 인상을 만들었다. 깊은 인상을 준 거죠. 해석돼? By showing, 보여줌을 통해서 전치사구 동명사, 다양한 측면들을 보여줌을 통해서 한국에. 해석되나요? 자, 봐봐. 전치사 뒤에 동명사도 뿌리가 동사였기 때문에 그 뒤에 여전히 동사의 속성이 남아서 얘를 해석해봐. 보여줌을 통해서, 보여주면 보여주는 대상, 목적어 필요하겠지. 동명사도 동사의 속성이 남아서 목적어나 보어를 동반할 수 있죠. 계속 얘기했던 그것들이야. 현재 완료 힌트가 딱히 없죠. 완료적인 용법으로 파악하면 돼. 아까 약속했었던 거 맨 앞에 간접 의문문에 들어가는 거 다시 한번 봅시다. 여기 봐봐.
Who는 특히 원했다, 강조하기를 원했다. 얼마나 오랜 시간이 has passed. 이제 보이나요? 지나갔는지. 어? 여기 보이네. Since. 뭐뭐 이후로 계속적인 용법이구나. 얼마나 오랜 시간이 지나가고 있는지. 한국인들이 만든 이후로 white porcelain. 어떤 것을요? 하얀 도자기를, 하얀 백자를 만든 이후로 얼마나 지나가고 있는지. 근데 여기 시제가 조금 그럴 거야. 잘 생각해봐. 현재 완료란 언제 일어났던 일? 과거에 일어난 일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쳐야 되지. Since가 뜻이 뭐라고? 뭐뭐 이후죠. 그러면은 뭐뭐 이후로 지금까지 이렇게 나타내면 뭐뭐 이후로 쭉 지금까지를 나타낸다면 언제 이후여야 돼? 과거 이후여야지. 과거 일어난 일 이후로 지금까지. 그게 현재 완료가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여기 시제 언제야? 당연히 과거로 와야 돼요. 현재로 맞춰주면 안 돼. 조심해. 과거에 이런 일이 있은 이후로부터 지금까지를 나타내는 시제니까. 오케이? 알겠니? 하나만 더 볼까? 여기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자, 봐봐, 봐봐. The images they had produced. 그들이 현재 완료 생산했던 이미지들은 보여줬다 다양한 측면들. 힌트가 없죠? 완료적인 용법. 자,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자, 이제 오형식 동사. 오형식 동사는 포맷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된다고 얘기했었잖아. 주어, 동사 뒤에 목적어 보어까지. 간단하게 이렇게만 갖고 들어갈게. Besides, 게다가라는 뜻이야. 연결사예요. Beside 헷갈릴 수 있는데 이거는 전치사로 뭐뭐 옆에라는 뜻이야. 차이 알아? S 붙고 안 붙고야. 게다가 paintings from Joseon Dynasty, 그림들이요. 조선 왕조로부터의 그림들이 inspired, 영감을 주었다. inspired, 영감을 주었다. 영감을 주다라는, 그러니까 동기를 부여하다는, 영감 주다, 동기 부여하다. 얘랑 뭐 motivate도 같은 거거든. motivate, 동기를 부여하다. 이렇게 얘네들이 다 뒤에 목적어 받아주고 그 다음에 보어 자리에 to동사 원형 온다는 거 기억해줘야 돼. 봐봐, 영감을 준다는 거는 하도록 영감을 주는 거지. 아직 안 한 일을 하도록. to부정사가 미래적인 의미가 있어서 그래. 얘네가 이거 하도록, 누구누구가 뭐뭐 하도록. 이해되나요? 봐봐. 조선 왕조의 그림들이 영감을 주었다. 배가 to take, 찍도록. to부정사 여전히 동사의 속성. pictures, 그림들을 찍도록. of the essence, 본질의 그림들.
본질 혹은 진수 뭐 이런 거죠. Of the land. 그 땅의 본질, 진수들의 그림을 찍도록 영감을 주었다. 해석이 되나요? 네. 감각동사로 넘어갈게. 자, 한 문제가 나왔지만 감각동사는 좀 방금 생소할 테니까 여기 조금 제대로 들어가 봅시다. 제대로 들어가 봅시다. 동사들 기억해봐. See, watch, observe. 거기에다가 hear까지만 기억할까요? 이거 보다, 보다, 관찰하는 것도 보다. 그죠? 다 보는 거거든. hear은 듣다잖아. 이런 것들을 감각동사로 해. 오감을 나타내는 감각동사. 잠깐만, 녹화 잘 되고 있니? 오케이. 자, 녹화가 잘 되고 있는데 여기서 끊어가야 될 것 같아. 이 영상 크기가 다 됐네. 자, 봅시다. 이런 관찰하다 혹은 듣다 같은 감각 동사는 5형식으로 사용됐을 때 뒤에 목적어, 그 다음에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나 현재 분사 올 수 있다는 거 외우셔야 돼요. 외워놔야 돼. 외워놔야 돼. 맨날 여기 to부정사 헷갈릴 수 있거든. 그거 헷갈리지 않게 외워놔야 돼. 5형식 동사들은 몇 가지 많이 필요한 것들을 외울 필요가 있어. 자, 볼게. 누구누구가 뭐뭐 하는 것을 이렇게 해석되죠. 그 원칙에 맞춰서 해석해 볼게. After the Korean War, 한국의 전쟁 후에, 한국 전쟁 후에 그는 보았다. 보이죠? 보았어. The town, 도시가 change, 바뀌는 걸 보았다. 어? 얘 바꿀 수 있는 거 뭐가 있을 때? 형태만 바뀌었을 때 현재 분사야. Change. To change 안 되는 거야. 조심해. 바뀌도록 바뀌는 것을 보았다. 바뀌었으면 얘가 원형 부정사라고 하지만 동사의 속성이 남아 있으니까 설명하는 건 부사. 빠르게. 오케이, 부사. Into a huge modern city. 거대한 현대 도시로 빠르게 바뀌는 것을 보았다. 여기까지 해석되나요? Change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얘가 바뀌다라는 일형식의 뜻도 있어요. 그거까지 기억해 주면 될 것 같아. 자, 잠깐만. 뭐 얼마 안 남긴 했는데 지금 영상이 이제 2분짜리밖에 안 남아서 끊었다가 선생님 몇 개 지우고 들어갈게.